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오늘은 2월 18일 토요일이죠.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점심은 드셨나요? 저는 한 방금 전에 제가 요즘 탕수육이랑 짜장면에 계속 꽂혀가지고 <laughs> 있거든요. 한 달에 한 번씩 꼭 먹는 것 같습니다. 탕수육이랑, 그러니까 찹쌀 탕수육이랑 짜장면을 먹고 왔습니다. 오늘 알림 소식부터 한번 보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일단은 에클레르의 컬러풀 도넛 가게가 다시 재입고가 되었고요. 그리고 짧은 이벤트가 있습니다. 과일 줍기 짧은 이벤트이고 신선한 과일 챌린지라고 되어 있고요. 요거는 천천히 진행할게요. 어차피 3일 정도 진행하는 거고 제가 천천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제가 지금 캐릭터가 사탕을 들고 있잖아요, 여러분. 네, 그리고 리프 충전도 되어 있죠. 일단은 전부 다 구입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사하라의 출장 판매가 있어가지고 요게 원래 하나가 있었거든요. 근데 하나를 더 구입을 해 주었고요. 이거는 솔직히 살지 말지 조금 고민이 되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 주는 걸로 해 주겠습니다. 참고로 내일은 여기 보시면은 내일은 reissue되는 아이템들이 좀 있어요. 리프 아이템이긴 하지만은 내일 사이버 스타일 컬렉션을 제가 다시 좀 다 사기 위해서 리프를 이렇게 좀 충전해 놓은 것도 없지 않아 있고요. 확실히 예링이 쿠키를 지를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예링이 쿠키가 끝나고 나서 저게 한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 리프를 질렀습니다. 내일부터는 토용 이벤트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다행히 일요일이에요. 일요일부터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제가 천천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기프트 주시는 분들 정말로 감사드려요. 근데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굳이 안 보내주셔도 괜찮으십니다. 송이님 기프트 보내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안재원님도 보라색 퍼플 기프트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취향자경님도 퍼플 기프트 보내주셔서 감사드려요. 송이님 요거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참고로 낚시 이벤트는 끝났습니다, 여러분. 끝났고 트로피를 받았겠죠. 제가 낚시 이벤트 열심히 안 하려고 하다가 열심히 하게 된 계기가 이거 있잖아요. 이거를 지금 이게 이렇게 돼 있긴 한데 이거를 각각 하나씩을 조금 더 가지고 싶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요렇게 하나씩 더 획득을 하였습니다.
자, 오늘은 크게 알림 소식이 없어요. 근데 리프 충전을 했으니까는, 근데 이거를 좀 아껴야 될 것 같긴 해요. 마음 같아서는 아델레이드 요거를 좀 뽑고 싶기는 하는데, 이게 제가 지금 5성이랑 3성 요거 하나만 없잖아요. 근데 그 삼성 손템도 없기는 한데 굳이 이게 지금 저한테는 당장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넘어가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클레르는 5성이 있어요. 5성이 있는데 좀 많아요. 특히 도넛 원형 진열대 같은 경우에는 9개나 있습니다. 저걸로 나중에 도넛 박물관 같은 거를 패러디해도 왠지 될 것 같다고 <laughs> 생각이 조금 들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 손템 궁금하지 않으셨어요? 캐릭터가 물론 미리 보기에서 캐릭터가 입는 것도 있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개인적으로 그냥 일반 맵에서 플레이어인 제가 들었을 때 무슨 느낌인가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궁금해 하실까봐 보여드릴게요. 전부 다 구입을 해 주었고요. 전부 다 구입을 해주고 그 전에 배경부터 좀 바꿀게요. 현생이 바쁘다 보니까 제가 이거를 해저 테마를 해놓고 방치를 했죠. 낚시 이벤트가 이번에 별로 솔직히 재미가 없었어요. 이거 제가 생각해도 재미가 없어가지고 원래는 되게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재미가 없어서 그냥 대충 좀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일단은 요거는 요런 느낌이고 요거 말고 파랑색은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게 밤 되면 야광 불빛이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나름 기대가 되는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요 색감이고 그리고 퍼플, 보라색. 이거는 참고로 다 산 이유는 범용성이 저는 왠지 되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이거를 동물 친구들한테 이렇게 들어주면은 좋을 것 같기도 하지만은 솔직히 이렇게 좀 큰 템, 손템, 그러니까 큰 손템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퀄리티가 되게 좋게 나오는 경우가 별로 없거든요. 근데 제 기준에서는 어쨌든 퀄리티가 되게 나름대로 괜찮게 나왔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전부 다 구입을 해 주었습니다. 참고로 이거 타마는 작은 거, 저는 큰 거 이렇게 하거나 타마랑 저랑 바꿔서 아무튼 색깔은 똑같은 걸로 아마 할 것 같아요. 그러려고 솔직히 다 구매한 것도 없잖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복숭아 사탕은 요런 느낌이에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손템이 나중에 무슨 패러디 같은 거 할 때도 저는 왠지 좀 유용하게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조금 들어요. 그러면 여기에는 잠깐만 이거에다가 커다란 하늘색 사탕? 그치. 그치. 이렇게 들어도 솔직히 나름 귀여운 것 같고. 그렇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일상 라디오는 여기까지예요, 여러분. 여기까지고 내일 요거 사이버 스타일 컬렉션 맞나요? 이게 자꾸 생각이 안 나네? 이거 다시 출시하게 되면은 웬만한 거는 좀 다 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버 맞나? 그치. 사이버 스타일 요거 나오면은 상황 봐서 나머지 아이템들도 전부 다 구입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일상 라디오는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 감사드리고 주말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봐요.